야옹이들 중 가끔 놀라운 신체 능력으로 온몸 구석구석 훈련하는 녀석들이 발견되곤 하는데요. 가느다란 지붕틀에 매달려 근지구력과 균형감각 훈련을 하기도 하며 간식함을 두고 집사랑 피지컬 백 뺨치는 치열한 힘겨루기를 하기도 하고요.
Motherfucker, where is it? Where the is it? I swear to God. You last.
난데없이 뛰어올라 헬창들만 할 수 있다는 muscle-up을 조지기도 하고 등 근육 너무 써서 좀 뭉쳤는지 지 스스로 폼롤러에 마사지하듯 비벼대기도 하고요. 심지어 인간들이 쓰는 헬스장에 몰래 들어와 줄타기 훈련까지 해버리고 게다가 이 녀석은 중량 플라스틱을 뒤집어쓰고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며 순발력과 지구력까지 키우고 있고요. 살이 너무 찐 야옹이는 집사의 도움을 받아 복근 운동을 양생 처음 해보기도 하며 심지어 하체 좀 키우려는 건지 중량 스쿼트까지 조져버리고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아깽이는 웬만한 헬창도 하기 힘들다는 플란체 자세를 그냥 쉽게 해버리고요. 심폐지구력까지 키우려는 건지 숨쉬기 운동도 조져버리며 유산소 훈련도 잊지 않고 해버리고요. 진짜 훈련에 진심인 양양이들. 이거 아무래도 헬창 고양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군요.